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고나은입니다. 한국 정부가 오늘 오전 사도섬에서 자체 추도 행사를 치렀습니다. 추도식의 방식과 내용을 놓고 일본과 협상을 벌여왔던 외교부는 추도식 개최 하루 전 일본 측에 불참을 통보했는데요. 일본 정부는 한국의 요구대로 차관급인 외무성 정무관을 추도식에 참석시키기는 했지만 강제동원 등 강제성과 관련된 표현은 전혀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이 시각 주요 뉴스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가 위증교사 혐의 재판 1심에서 무죄를 선고받았습니다. 비서 출신 김진성 씨에 대해서는 위증 혐의로 벌금 500만 원을 선고했습니다. 한국 수출이 13개월 연속 증가세를 이어가고 있는 가운데 반도체와 자동차 등 주요 품목 증가세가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수출은 올해 1월부터 지난달까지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9% 증가한 5,658억 달러로 집계됐습니다. 어젯밤 11시 18분쯤 경북 포항시 남구 제철동 포스코 포항제철소에서 불이 났습니다. 불이 난 공장은 지난 10일 화재가 발생했던 포스코 3파인엑스 공장이었는데 불은 2시간여 만에 진화됐고 인명피해는 없었습니다. 내일 전국의 늦가을치고는 많은 양의 비가 내리겠습니다. 비구름과 함께 찬 공기가 내려오면서 주 중반부터는 급격히 추워지겠고 내륙 곳곳에 첫눈이 오는 곳도 있겠습니다. 현대사회 소비자들의 선택권은 훨씬 다양해지고 있습니다. 고객이 시장에 찾아가는 곳이 아닌 시장이 직접 고객에게 찾아가는 온라인 플랫폼으로 변화해왔는데요. 갈수록 변해가는 소비 시장을 공부하고 또 그 변화를 예측해보는 자세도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이 시각 주요 뉴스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 좋은 뉴스로 보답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고나은입니다.